아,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자, 이제 탑니다. 가까이 자리가 붙어있는 것 같아요. 자리는 복도 쪽 자리 같고. 여기서 하나, 둘, 셋, 뿅 하면 이제 비행기인 거야. 하나, 둘, 셋, 뿅!
완벽한 밤이 되었어요, 여러분.
지금 프놈펜이에요. 한국 시간으로 12시 지금 한 20분쯤일 텐데 여기 10시입니다.
그니까요.
와,
옆에서 프놈펜 다른 비행기도 있는
여기 확대 주시면 돼요, 여기. <laughs> 창가 확대. 제가 창가를 방금 가렸는데요.
제 2반
입안 확대.
2반
이제 저희 비행기에서 내려서 캄보디아로 가보겠습니다.
이미 왔어요.
아, 맞아. 캄보디아로, 그러니까 보겠다고요.
캄보디아를 첫 발을 내디뎌보러 왔어요. 발 착륙하듯이.
예예. <laughs> 안녕.
여긴 이렇게 간다고 하니 이렇게 안 가면 다시 한국으로 보내자.
네.
아, 중립소.
아끈.
끄나 안녕, 도착.
여기는
나 아인가 봐. 중립소 하려다가 민망해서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중립소. 아, 이거 아니었어?
아니야? 아, 하나, 둘,
둘, 셋. 중립소.
완전 별도.
너무 더워서 머리를 묶었습니다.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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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니 언니.
진짜 더워요. 그래서 또 갈아입고.
맞아요. 아, 저는 그래서 지금 옷을 다시 또 갈아입을 생각 중입니다.
좋아요?
너무 더워요.
아, 이거부터 벗어봐요, 당장.
아니, 요거 안에 걸 벗을 생각입니다.
아, 빨리 밖에 나가보고 싶은데.
저기 밖인데요.
공항.
공항.
프놈펜 공항.
예. 앙앙앙.
공항 패션 체키러다 새끼발가락 먹고.
아, 맞아. 진짜 아프겠다. 아니, 제발.
숙소에 에어컨 틀고 말겠어.
무료 와이파이도 된다고 들었어요.
실장님이 벌써 모기를 2마리나 발견하셨대요.
안 돼.
채이가 저 대신 물리기로.
그러기로 했어요.
아니요.
채이가 오늘 다 물리기로 했습니다.
아니. 그럴 일 없어요.
채이야 고마워.
저희가 버물리 열심히 발라주기로 했어요.
아니야, 뭐.
맞아요, 맞아요.
물파.
채이야 고마워.
싫어, 싫어.
한마디 해주세요.
저는 모기에 절대 물리지 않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모기의 의견도 물어봐야 돼.
채이만 물겠습니다. 안 돼.
안녕.
애들 여권이 아직 안 나와요. 언제 나와요? 기다리고 있는 중. 언제쯤 나올까? 제 거는 벌써 나왔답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헉, 조식 먹는 걸 안 찍었다. 저희가 아침 일찍 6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조식을 먹었거든요.
맞아요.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지금 리더가 왜 없냐? 지금 <laughs> 호텔에서 나와서 그 프론트 키를 안 갖고 나왔대요.
맞아요.
하은이가 오면 왜 그랬는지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안녕! 근데 하은이가 아까 없었던 이유로 인터뷰해본다잖아요. 아까 왜 없었죠?
아, 저 일단 사연이 많았어요, 오늘.
무슨 사연이 많았죠?
일단 핸드폰을 두고 나왔고요. 그 앞에는 제가 카드키를 방 안에 둔 채로 뭘 갖고 나왔고요.
네. 아이고야.
그랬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아까는 하은이가 없었답니다, 여러분.
맞아요.
하지만 이제 있죠. 아, 잠시 없었을 뿐이에요, 여러분.
맞아요. 간다, 간다.
우리 모르고 가는데요?
간다.
이거 이렇게 찍고 있어도 돼요? 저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이제 탈게요. 안녕, 안녕. 네, 자막으로 나갈 거임. 하나, 둘, 셋 하면 뛰어줘. 하나, 둘, 셋.
큐빅.
Yes, we are 큐빅스. 하고 싶은 말 있는 거 아니야?
몇째 날이지? 둘째.
거짓말.
두 번째로 일어난 아침.
아, 그죠, 그죠.
캄보디아에서 두 번째로 눈뜬 아침입니다.
예!
우와, 우와. 잘할라.
오늘 이 옷을 입기 위해서 아침을 먹지 않았습니다.
아, 맞죠.
<laughs>
근데 불가피한 선택이었어요. 조식 시간 지나서 일어났거든요.
맞아. 아. <laughs> 내일 먹을 거예요.
내일은 조식 먹자.
왜냐면 내일은 옷이 좀 바뀔 것 같거든요.
마지막 날이요.
네, 저도요. 아니, 전 그냥 상관없이 먹을래요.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도 그냥 상관없이 먹을래.
머리 열심히 했는데 부풀고 있어요. 제 머리가 곱슬머리거든요.
아, 잘한다. 다시 진정해, 머리.
진정.
어제 에센스도 발랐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미니 고데기 말고 큰 고데기로 해야겠어요.
그러겠어요. 그 정도는 안 돼요, 제시.
와.
저희는 오늘
걱정이 돼요. 이제 에어컨이 17도로 설정돼 있잖아요. 진짜 17도인지는 모르지만 그 에어컨을 틀어놓고 가볍게 쳤는데도 이제 안무를 복귀하는데도 땀이 막 났거든요.
무거워. 너무 더워.
맞아, 맞아.
그렇다면 만약에 저 정말 야외 30도 가까이 되는 곳에 가서 춤을 췄을 때 샤워를 할 것 같아요.
전 상상하고 싶지 않아요.
아, 상상해라.
<laughs> 안 돼!
떠올려라.
안 돼!
에버랜드로.
어?
자,
아, 이거 삐 처리해야 돼.
맞아요.
저는 모든 놀이공원을 공평하게
삐처리 해주세요.
저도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그렇습니다. 삐, 모자이크 삐.
하지만 이로 인해 에버랜드에서 홍보대사 광고가 들어온다면 전 진짜 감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저도 감사합니다.
전 사실 용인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전 다 좋습니다.
저도 다 좋습니다.
좋아요. 그럼 이제
그럼 파이팅 합시다. 좀 많이 떨리거든요.
좋아요. 올려야지 보일 듯. 하나, 둘, 셋, 파이팅!
아싸, 하나, 둘, 셋, 파이팅!
올라갑니다.
와, 여기가 무대예요.
이제 올라갑니다. 노래 나오면 계단 올라가야 돼요. 맞아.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술랄란데요.
Yes, I love you.
네. 아, 저희 이제 공연 10분 전입니다. 캄보디아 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제발.
네. 오늘은 이제 예정된 뭐 이렇게 해갖고 제가 첫 순서인데 너무 많이 떨려요.
저 완전 떨려.
저도 떨려요.
왜냐면 첫 해외 공연이자 첫 순서자 첫 캄보디아.
맞아요. 무리 없이 잘하고 오겠습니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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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sic
큐빅스!
신나시는 분은 조금 뛰셔도 돼요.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면서 출발. 너무 감사합니다. 앵콜은 내일 하는 걸로 할게요. Our encore maybe tomorrow. 춘요, 솔라, 레아. Have a good time so far. We are 큐빅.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See you tomorrow again. See you next show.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공연을 하고 나서 저의 머리는 엉망이 됐습니다. 오늘 여기 대기실에 있었는데 캄보디아 젤리분이라고 저희 큐빅스 팔로우했다 오셔가지고 보고 싶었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아끈 이제 좀 더운 거 풀려서 찍고 있습니다. 아까는 너무 더워서 머리가 너무 안 예뻤거든요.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찍고 있어요. 다른 멤버는 어떤지 봐볼까요? 좋아요.
네, 지금 어떠신가요?
아직 끝납니다.
공연이 끝났잖아요.
네.
아까 또 이제 캄보디아 팬분께서 젤리라고 와주셨잖아요.
네.
어땠나요?
너무 놀랬고, 일단 우리 해외 팬분들이 많잖아요. 해외 팬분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그 중에 캄보디아 팬 젤리분이 딱 오셔가지고 저희 팬이라고 하시니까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빨리 빨리 와서.
네, 알겠습니다. 끝.
아, 끝.
하나 씨는 어떠셨나요?
네. 뭐가요? 질문 못 들었어요.
아, 그랬어요? 오늘 저희가 공연 끝나고 여기 있었는데 캄보디아 팬분께서 젤리라고 와주셨잖아요. 어떠셨나요?
미아님이요. 네, 한 분.
네.
아, here is your smile 님. 인스타그램 아이디. I remember your ID. 너무 반가웠어요. 저희가 사실 첫 순서라 어떻게 보면 관객분들의 숫자가 적을 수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조금 이걸 다른 분들이 또 오해하실까봐 조금 낮아지려 했는데 자존감이 바로 우리 젤리분들이랑 새로 생긴 캄보디아 팬분들이 달려와서 사진 찍자 해주시니까 대기실에 막 터져서 너무 진짜 좀 어깨도 으쓱해지고 너무 좋았어요. 사랑해요.
아, 끝.
그래서 우리 이거 미니 선물 드렸잖아요. 아, 네, 오늘 포토카드를 못 챙겨와가지고 내일 오시는 분들은 꼭 드려요, 우리.
아, 진짜 약속.
약속.
아, 잠깐만.
이거 나와요?
네.
네, 이상하게 나왔죠?
감사합니다.
야! 1, 2, 3, let's go! 네, 지금 아니다. 아니야! 신난다! 젤리 보고 싶다! 그러니까!